자, 안녕하십니까. 식사들은 편하게 하셨습니까? 자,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 양시장, 뭐 오전이나 오후나 주가는 크게 돌려 세우지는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코스피가 23포인트 하락을 해서 2500대 지금 태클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코스닥은 6.69포인트죠. 그죠? 848인데. 지금 이제 외국인들도 어쨌든 뭐 지금 매도가 조금씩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고, 양시장에서 뭐 코스닥도 1300억, 또 코스피도 998억 매도죠. 기관들도 지금 현재 금융투자가 2336억 매도를 계속하면서 뭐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보험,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매도를 합니다. 코스닥도 한 1200억 정도 매도인데, 그리고 수급적으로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지수가 지금 뭐 힘을 쓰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해요. 그리고 뭐 삼성전자도 조금 내리고 있고, 반도체, 자동차, 그죠? 뭐 전방위적으로 좀 내리는, 일부 이제 개별 종목 선상에서 오늘 뭐 PCB라든지 또 이쪽에 이제 일부 개별 부분에 뭐 엔터라든지 이런 쪽에서 좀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2차 전지 쪽도 그렇게 크게 지금 에코프로가 한 3.8%, 에코프로 BM이 한 4% 정도, 그죠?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좀 하락하는 그런 흐름입니다. 반도체 장비 쪽은 일부 이제 유진이라든지 뭐 두산이라든지 또 한미반도체 이런 쪽은 좀 약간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방산주들은 아침에 좀 강했다가 약간 또 밀리기도 하죠. 최근에 이제 가장 좀 테마 부분에서는 뭐 바이오 쪽이 계속 힘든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도 지금 바이오 쪽이 지금 전반적으로 특히 이제 셀트리온이 또 어제 아무튼 불미스러운, 그죠? 9시 뉴스가 있었고, 뭐 그 부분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조금 시장 자체가 어제 미국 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좀 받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수적인 부분에서는 뭐 크게 하락하는 그런 상황 아니니까. 자, 지수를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지수를 보면, 자, 지수가 크게 나쁘지는 않죠. 어쨌든 이제 지난주에 이제 주가가 아무튼 뭐 코스피가 크게 하락을 하고 단기 이제 2500을 깨면서 바닥은 좀 만들어줬거든요. 저점은. 그죠? 뭐 2460, 70, 80 요 사이에서. 그리고 이제 어제 또 강하게 상승을 했지만 이제 22 돌파를 못했고, 오늘 하락 자체는 어제 미국 시장이 아무래도 좀 뭐 FOMC도 있기도 하지만 또 어제 미국에서 은행주들이 크게 또 급락을 했죠. 에너지들도 좀 급락을 하고, 그죠? 요 상황에서 이제 오늘 우리 시장이 외국인들도 약간 이제 관망의 외국인들의 매도한 거잖아, 그죠? 오늘 삼성전자도 이제 뭐 외국인들이 그래도 매수해요. 그죠? 오늘 기관들이 이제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지수 관련주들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인데, 어쨌거나 오늘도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죠? 뭐 그 부분에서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부분에서 이제 삼성전자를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20일 지키고 있거든요. 그죠? 20일. 그래서 삼성전자도 저번 이제 저점 부분이 박스권 상단 부분에 63,000원대니까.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63,000원대하고 뭐 66,000원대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도, 그죠? 시장은 하단에 뭐 나쁠 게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쪽에 지금 지수 관련 부분, 뭐 이쪽 2차전 쪽에서 이제 오늘 에코프로가 아무튼 4%, 에코프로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가 이제 조정을 좀 받아줘야지 이게 확산이 되는데, 물론 이제 오늘이야 뭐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거는 이제 상황에서 진행이 되는 거지만은, 그래서 이 전고점 80, 78만, 80만원대를 아무튼 좀 저항대로 받으면, 그죠? 이 흐름이 오히려 이제 다른 쪽으로 좀 확산이 되면서 좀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포스코 케미칼. 자, 포스코 케미칼은 뭐 어쨌든 이것도 보이면 그냥 하시라. 아이고, 뭐 포스코 케미칼 아니죠. 포스코 퓨처. 하도 이제 습관이 돼. 포스코 케미칼이라고 그래요. 자, 퓨처. 근데 이제 이게에서 바로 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포스코 퓨처엠을 지금 뭐 매수하거나 그러지는 마시라고 그랬죠. 그죠? 매수하거나 중장기로 간다고 하더라도 차후 부분에 그럴 수 있는 기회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식을 보편적으로 또 매수를 해서, 그죠? 주가가 못 가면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보다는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뭐 가지고 계시는 거지만 매수 부분에서는 좀 기다려라. 자, 000270 기아차 뭐 가장 안전하게 추세를 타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오늘 기아차나 현대차도 물론 약간 뭐 밀리기는 하지만은 자동차 부품 쪽이 또 오히려 좀 하락폭이 좀 크기도 해요, 지금. 그죠? 뭐 지금 화신도 지금 4%, 성우하이텍도 한 3% 정도. 이런 쪽이 좀 밀리면서, 그죠? 그러니까 지수가 좀 밀다 보니까 뭐 어제도 좀 밀리는 그런 양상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는 말씀드린 거 그랬죠. 그래서 코스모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그죠? 물론 지금 뭐 그래도 2차 전지 쪽 중에서는 최고예요. 그죠? 아무튼 주가 제일 그래도 안 빠지니까. 앞에 뭐 우리가 <clears throat> 물론 LNF 뭐 전량 부분이니까. 아, 참 저기 에코프로야. 뭐 LNF에 비해서 또 다른 전지에 비해서도, 그죠? 그래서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전량 파시는 말대 19만원 근처에서는 돈을 좀 챙기자. 그죠? 챙겨서 또 차후에 뭐 밑에 빠지면 매수를 하든지 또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는 뭐 오늘 이쪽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다. 그죠? 그냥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지켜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 우리 이제 부분에 이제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퓨처엠도 어쨌든 이게 이제, 지금 주의만 붙어 있죠. 견고해서 바닥만 좀 작은 것 같아요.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한농화성. 한농화성도 어쨌든 뭐 양봉을 내면서, 그죠? 요것도 지금 20일 밑에 있는 상황인데 거래가 완전히 주지 않으니까 지금 어제 오늘 거래가 주는 부분에서는 긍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 그러니까 지수가 이게 오늘 보니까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조금 오르는 낙폭을 줄이면 얘도 좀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보여요. 그래서 지수가 또 밀려버리면 지수하고 좀 연동이 많이 되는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그죠? 자, 근데 오늘 이제 이쪽에 지금 반도체 쪽은 유진테크나, 유진테크, 그죠? 반도체는 오늘 조금 뭐 시장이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하락을 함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흐름이에요. 그죠? 유진테크도 그렇죠. 또 두산테스나도 그죠? 뭐 강보합이니까 두산테스나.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미 반도체. 한미 반도체는 최근에 제일 안정적인 흐름이었죠. 그죠? 제일 빠지지 않고 한미 반도체가. 그 반도체 내용도 좀 나름대로 양호한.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수페타시스 PCB. 자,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20일 강하게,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강하다는 게 의미가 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뭐 많은 근처에 가서는 비중을 축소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바이오 쪽은 어쨌든 뭐 셀트가 지금 힘드니까 셀트 한번 볼게요. 자, 셀트 먼저 보고 이따가 이제 바이오 한번 볼게요. 자, 셀트가 오늘 어쨌든 뭐 악재가 나온 거죠. 근데 참 이런 걸 가지고 9시 뉴스에 낸다는 것도 조금 뭐 그렇긴 하지만은 어쨌든 악재가 나온 거예요. 그죠? 근데 악재에 비해서는 오히려 시장과 좀 연동이 되는, 그죠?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꼬리를 오늘도 뭐 시초가를 낮게 시작을 해서 쭉 밀렸다가, 그죠? 오늘 장중 저점이 뭐 15만 3,800원 찍고 올라왔으니까, 그죠? 이렇게 되면 이제 바닥은, 나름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주에 이제 실적, 1분기 실적 발표를 하죠. 아무튼 실적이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clears throat> FDA의 승인, 유플라이마 승인 관련 부분에 긍정적인 모습이 나온다면, 그죠? 나온다면 오늘 저점을 바닥으로 확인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4월 초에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가 또 꾸준히 또 눌렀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이것 때문에 누른 건가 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죠? 마지막 클라이막스 아니겠나. 클라이막스. 그래서 셀트리온 오히려 오늘 중기로 계시는 분들은, 그죠? 뭐 매수도 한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매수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개별 <clears throat> 부분에 자, 자동차 부품 화신. 자, 화신도 지금 이제 거래는 어제하고 비슷한데, 그죠? 지금 20일 약간 깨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2차 전지 쪽, 자동차 쪽에, 자동차 부품 쪽이 화신, 또 어제는 좀 나름대로 양호했던 지금 서현도, 그죠? 서현이와도 지금 오히려 좀 밀리는 모습이에요. 서현이와도. 연휴는 있지만, 이제 거래가 없기는 한데. 그래서 지수가 밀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뭐 자동차나 또 2차 전지 쪽, 자동차 부품 쪽은 또 시장과 연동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반대로 시장과 연동되는 반도체 쪽이 나름 또 강한 흐름을 가져가면서 오히려 이쪽이 좀 밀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고, 그리고는 이제 이쪽에 3기 EV. 자, 3기 EV는 계속적으로 뭐, 어쨌든 여기서 크게 이탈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 요 9,000원대, 19,000원대 요 부분에서 요것도, 그래도 줄지만은, 어쨌든 이거는 뭐, 신규 상장주로서 오른 게 없으니까, 지금 뭐, 최근에 이제 코스닥이 크게 하락을 했지만, 시장들이 그렇게 밀린 건 없죠. 오른 게 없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조금 가시고, 단 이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뭐 바닥권에서 있다고 하더라도, 손절가만 명확하게, 그래서 18,000원, 8,000원 손절가를 정해놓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아, 접근이 아니라 보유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지금 매수 부분에서는 조금 뭐 기다려보는 게, 그죠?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오르는 부분들의 종목들을 굳이 뭐 봐서 매수를 할 그런 부분은 아니에요. 그죠? 그런 부분은. 그래서 오늘은 조금 뭐 지수도 그렇고, 이제 개별 특별하게 하나 튀는 뭐 개별에서 오늘 뭐 또 그 카나리아 바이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또 보여주기도 해요. 뭐 아바코도 5%, 그죠? 또 오늘 뭐, 일부 몇 개, 그러니까 오늘 개별 장세 부분에서의 종목들이 뭐 움직이는 종목이 나오긴 합니다. 뭐 웨이브 일렉트로라든지 이런 종목들, 그죠? 근데 방산도 또 오전에 조금 오르다가 이제 다 또 대밀리는 모습이고, 방산 쪽도. 삼화전기는 오늘도 뭐 상한가, 삼화전기는, 그죠? 어제 이어서. 그래서 지금 최근에 유니온 이 주식도, 유니온, 그죠? 이것도 좀 뭐, 저가 참 오르고 이렇게 참 좋은, 이런 것도 개별주, 개별 부분으로, 그죠? 접근하기는 참 좋은 주식이긴 해요. 그죠? 유니온. 지금 뭐 이제 급등했으니까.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개별 쪽에 움직이는 강한 종목들은 상당히 강하고, 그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뭐 2차 전지라든지 또 바이오, 그죠? 오늘 이런 쪽은 좀 하락을 하고 뭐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분위기. 그렇죠. 바이오 쪽은 오늘 뭐 셀트가 어쨌든 하락도 하지만은 전체적으로는 좀 내려가 밀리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자, 화이팅 하시고, 아무튼 오후장도 어쨌든 뭐 요즘 이제 또 연휴를 앞두고 시장이 조금 뭐 뒤숭생성합니다. 이럴 때는 조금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다음에 기회를 노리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또 7시 셀트리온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7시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